하나님이 스가랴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절망과 또 실의에 빠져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의 메시지를 계속해서 지금 전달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는 단지 스가랴 시대에 있는 사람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환상 하나하나를 품고 우리가 생각할 때 이 땅에서 경험하는 모든 불안과 걱정을 우리는 그래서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 주님이 주시는 이 환상을 잘 묵상하며 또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당시에 스가랴 시대 때 사람들은 스가랴를 통해서 주시는 이 하나님의 환상을 잘 기억하고 어려움, 그들에게 닥친 그런 모든 어려움들을 잘 이겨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오늘날에도 놀라운 방법으로 회복시키시고 새로운 힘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다섯 번째 환상을 볼 것입니다. 이 다섯 번째 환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회복의 근원, 또 능력의 근원이 과연 어디로부터 출발하는지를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시면 그 환상의 내용이 나옵니다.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그릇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라고 말합니다. 스가랴에게 지금까지 말하던 천사가 스가랴를 깨우죠. 그러면서 스가랴가 딱 눈을 떴더니 좀 몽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라고 말하면서 스가랴 눈에 펼쳐진 내용을 스가랴가 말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 한번 그려보십시오. 먼저 순금으로 만든 일곱 등잔대가 있습니다. 기둥 하나에 받침이 있고 일곱 개의 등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등잔대 위에 일곱 개의 기름을 공급하는 관이 있습니다. 또 그 관은 기름 그릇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등잔대 좌우에 감람나무가 하나씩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겠죠. 그렇죠? 나중에 그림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로 들어서 잘 알지도 못할 것 같은 이런 내용들이 도대체 절망과 침체에 빠져 있었던 이스라엘에게 무슨 회복의 메시지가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 스가랴와 천사의 대화가 또다시 나옵니다. 4절 5절 보죠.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나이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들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스가랴나 우리나 똑같습니다. 그렇죠? 잘 모르겠냐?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13절에도 똑같은 얘기가 나옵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모르겠다는 겁니다. 도무지 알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설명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천사와 스가랴의 대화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너는 이거 모르느냐? 모르겠습니다. 이걸 두 번 반복하죠. 첫 번째, 왜 이 환상의 내용을 두 번씩이나 물어보았을까요? 천사가 모르겠다 그러면 가르쳐주면 그만인데 왜 두 번이나 물어보았을까요? 그것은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네 스스로 깨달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왜 이 중요한 환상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탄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무엇을 질문할 때에 한번 물어보고 모르면 아우 진짜 그것도 몰라? 이렇게 좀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탄식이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오늘 순금 등대와 이 두 곁에 있는 두 감람나무의 환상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천사와 스가랴의 대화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는 순금 일곱 등잔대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고, 그 다음에는 두 감람나무의 의미가 무엇인지 알면 오늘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먼저 그림을 한번 보시죠. 이것은 무엇이냐면 국장입니다. 국장인데 우리나라도 국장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보면은 무궁화에 이렇게 국장이 있는데 태극기의 국장은 그 태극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 상징하는 국장이 있습니다. 이스라엘도 국기가 있어요. 국기는 이스라엘은 가운데에 다윗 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국기라고 이야기하고, 국가를 상징하는 국장이라고 있는데 그 국장의 가운데에 있는 것이 등잔대입니다. 저 등잔대가 오늘 환상에 나오는 등잔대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등잔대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메노라라고 부릅니다. 메노라, 메노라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이 메노라라고 하는 뜻이 전통적으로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은 하나님께서 비추시는 진리의 빛, 하나님께서 비추시는 진리의 빛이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등잔대가 옛날 구약시대 때에 성막을 들어가면은 성막 왼쪽에 있거든요. 우리가 딱 봤을 때 왼쪽에 그 등잔대가 있는데 성막이 어둡잖아요. 그렇죠? 천막 텐트로 되어 있으니까 유일하게 빛을 비출 수 있는 그런 기구가 저 등잔대입니다. 다음 한번 보시죠. 두 가지의 그림이 나오는데 이쪽 거 왼쪽에 있는 것이 이스라엘의 등잔대이고 오른쪽에 감람나무와 있는 것이 스가랴가 본 환상 속에 있는 등잔대입니다. 여러분, 그림에서 좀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일단 등잔대는 이렇게 등잔대로 이렇게 빛을 비출 수가 있는 것이고, 스가랴가 지금 비추는 등잔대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일반 등잔대 위에 관이 있지 않습니까? 관이 등잔대 하나에 하나씩 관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관 위에 기름잔이 있어요. 기름잔이 있고 그 기름잔은 또 어디에 연결되어 있냐면은 좌우에 있는 감람나무에 하나씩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 감람나무에서 나오는 기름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올리브 기름이라고 해요. 감람유, 올리브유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 왼쪽에 있는 성막에 있는 등잔대를 이렇게 불을 비출 때에는 감람나무에서 올리브유를 이렇게 담아두었다가 이 등잔대에 불이 꺼질 것 같으면은 그 올리브유를 위에다 이렇게 부어놓으면은 기름이 있으니까 그 기름에서 이렇게 불을 비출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스가랴가 본 환상 속의 등잔대는 오토매틱 기능입니다. <laughs> 기름이 주유가 자동적으로 되는 것이죠. 나무에서 자동적으로 관을 따라서 이렇게 주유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우리 등잔대와 이 스가랴가 본 등잔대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첫 번째 등잔대는 관이 이렇게 차이점은 관이 있다는 것이 차이가 있는 것이고, 두 번째는 기름을 공급하는 방법에 차이가 있는 것이죠. 옛날에 있는 등잔대는 관이 없으니까 사람이 부어야 되는지만은 스가랴가 본 환상 속의 등잔대는 이 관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나무에서 이렇게 기름이 흘러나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자신이 빛을 비추는 영원한 빛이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등잔대의 기름이 위에서 7개의 관을 통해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속해서 기름이 공급되기 때문에 그 빛은 예전에 성막에 있는 빛보다 훨씬 더 밝았을 것입니다. 훨씬 더 밝고 꺼질 염려가 없는 그런 빛이죠. 요즘 말로 하면은 형광등에서 3파장으로 바꾼 것과 같이 굉장히 밝은 빛을 비출 수가 있었습니다. 왜 이런 빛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느냐? 그때 상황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실족한 상황이라 그랬죠. 실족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것은 무엇이었냐면은 성전이 작다는 거예요. 예전에 솔로몬의 성전은 화려하고 컸고 재료도 좋았는데 지금 짓고 있는 스룹바벨 성전은 너무나 작고 또 재료도 좋지 않고 너무나 허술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렇게 허술한 성전 안에 하나님이 과연 임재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실망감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성전의 크기, 성전의 재료와는 상관이 없다. 내가 이 성전 안에 거하겠고 이 성전에서 영원히 빛을 비출 것인데 그 빛이 옛날에 있었던 그 빛, 옛날에 너희들이 성막 가운데 있었던 메노라라고 하는 그 등잔대 빛보다 훨씬 밝은 빛의 빛을 영원토록 계속해서 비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등잔의 빛의 의미를 우리가 조금 알 필요가 있습니다. 구약시대 때, 스가랴 시대 때의 빛은 이 초라한 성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늘 언제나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에게 빛을 비추겠다라고 말하신 것이라고 한다면 오늘날에는 이 등잔의 빛을 무엇으로 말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7가지로 선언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에 보면은 그 중에 하나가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있죠. 우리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 빛을 따르는 사람은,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서 빛이라고 했는데 이 빛을 따르는 사람은 생명의 빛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위에서 흘러나오는 기름으로 타는 그런 빛이죠. 깊은 죄악의 어둠 가운데 있어서 자기 스스로 어두움을 빠져나올 수 없는 우리 인간을 향하여서 스스로 자신이 빛이 되어 주시어서 이 세상 가운데, 죄로 어두운 이 세상 가운데 환하게 밝게 비추어 주시는 그런 빛이 되어 주셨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오늘날 구약 스가랴 시대에는 이 성전의 크기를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을까라고 절망에 빠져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나는 너희를 비추는 비추다, 레노마라고 하는 그 등잔대보다 훨씬 더 강력한 빛을 비추다라고 하는 그런 환상을 보여주셨다라고 한다면, 오늘날의 이 빛은 죄로 어두워져가는 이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더 환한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빛의 의미는, 이 등잔대의 의미는 꺼지지 않는 빛이라는 겁니다. 왜 꺼지지 않습니까? 기름을 뽑아내는 그 나무와 영원히 관을 통하여 이어져 있기 때문에, 기름을 계속적으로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꺼지지 않는 빛이라는 것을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우리 감람나무를 한번 살펴보죠. 그럼 감람나무는 도대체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가? 14절 말씀을 한번 보시죠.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니 온 세상에 주 앞에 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라고 말을 하죠. 두 감람나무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기름 부음을 받은 자 둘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구약시대 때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일을 위하여서 특별한 사람을 선택하신 어떤 방법이었죠. 그래서 우리 수요일 날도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을 때 그 기름 부음의 의미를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특별한 의미를 위해서, 특별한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사람을 선택하셔서 기름을 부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구약시대 때는 세 가지의 직분에 특별한 직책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왕, 두 번째는 제사장, 세 번째는 선지자죠. 이 세 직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름 부음을 주었습니다. 근데 오늘 보니 14절에 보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그 당시의 사람은 두 감람나무가 기름 부음 받은 자 둘이라고 했으니까 그들의 머릿속에 기름 부음 받은 자 두 명이 딱 생각이 납니다. 첫 번째 생각나는 사람은 무엇이었냐면 우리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대제사장 여호수아입니다.
우리 제사장도 머리에 기름을 붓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한 명이 생각났을 것이고, 또 한 명은 누가 생각나냐면은 이 성전 건축하는데 총책임자 누굽니까? 스룹바벨. 그러니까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이 두 감람나무구나라는 것을 그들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순금 등잔대에 기름을 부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이 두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빛을 세상 가운데, 이 스가랴서 가운데 빛을 비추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은 당시 새로 건축할 성전을 통하여 하나님의 진리의 빛이 이스라엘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곳에 비출 수 있도록 특별히 택함을 받는 민족의 지도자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요 부분은 우리가 스가랴서에 대한 배경적인 이해가 조금만 있다면 충분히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스가랴서의 대제사장은 여호수아, 성전 건축의 책임자는 스룹바벨, 요거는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스가랴 시대 때 얘기고, 오늘날에는 그럼 무슨 의미가 있을까? 오늘날의 이 두 감람나무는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 오늘날에는 이 등잔대가 누구라고 했죠? 예수님이라고 했다면은 오늘날에는 이 두 감람나무는 누구를 상징할까요? 이 부분을 사도 요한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사도 요한은 스가랴 4장에 나타난 이 환상을 자신도 그대로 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1장 3절 이하에 보면은 이 두 감람나무를 이렇게 설명을 하죠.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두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이 말씀에서 첫 번째, 4절 말씀에서 두 감람나무와 촛대가 어디에 서 있느냐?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다라고 말을 했고요. 이 두 감람나무를 해하려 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5절 말씀에 보니까 누구든지 그를 해하려 하면 내가 그들을 다 물리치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 있죠. 요거를 스가랴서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4절 다시 보십시오. 14절에 보니까 감람나무가 어디에 서 있다 그랬습니까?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고 했어요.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다라고 감람나무를 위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지금 스가랴의 표현을 그대로 지금 가지고 온 거예요. 스가랴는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는 자가 감람나무다. 사도 요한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이 땅에 주 앞에 서 있는 자가 감람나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가랴의 표현대로 그대로 사도 요한은 가지고 와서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와 싸운다는 이야기죠. 적그리스도와 맞서 싸워서 복음을 증거하는 자의 모습을 아까 요한계시록 11장 5절 말씀에 보니까 누구든지 이 두 감람나무를 해하고자 하는 자가 있으면은 내가 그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해 주었다라는 이야기죠. 요즘도 보면 적그리스도가 있어요. 오늘 저한테 러브레터가 하나 날라왔다는 거 아닙니까? 선교사 서상 미래로교회 목사님께 딱 펴봤더니 억수로 이쁜 여자 글씨예요. 보니까 신천지. 한번 봅시다. <laughs> 연락을 꼭 주십시오. <laughs> 적그리스도가 너무나 많이 횡폐해 있습니다. 쥐들이 적그리스도면서 <laughs> 내보고 적그리스도래요. 그러면서 꼭 한번 만나 뵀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적어놨더라고요. 하나님이 반드시 불을 쏴가지고. <laughs> 여러분, 요즘 그렇다는 이야기죠. 그렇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두 감람나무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잘 우리가 살펴보아야 됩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이 두 감람나무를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두 증인의 다른 이름이 두 감람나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정리를 하면 이거예요. 두 감람나무는 뭐냐? 일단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이고, 또한 기름 부음을 받았으니까 기름 부음의 직분을 행하는 자들입니다. 요거는 어느 시대에 해당되는 거예요? 구약 시대 때 해당되는 거겠죠. 그럼 신약 시대 때 이런 일을 행하는 사람은 누구겠습니까? 우리들입니다. 예수를 믿은 우리들. 하나님에 의해 특별한 선택을 받아서 이 선택받은 우리들의 모임, 교회죠. 그렇죠? 교회와 예수를 믿는 자들이 누구냐? 두 감람나무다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를 믿는 자들, 또 교회가 해야 될 가장 큰 일은 무엇입니까? 복음을 증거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요한계시록에도 보니까 이 두 증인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복음을 증거하는 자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두 감람나무, 교회와 그리스도인이 있어요. 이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무엇으로 연결되어 있습니까? 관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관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 관에 큰 잔이 있습니다. 그 잔에 무엇이 들어가요? 기름이 들어가요. 그 기름 밑에 7개의 관이 있어서 각 관마다 등잔대에 등잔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등잔대로 들어가면은 그 기름에 의해서 등잔대의 불이 환히 환히 비쳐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게 있죠. 이 등잔대는 신약시대 때 누구라고 했습니까? 예수님이라고 했어요. 그럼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서 빛이다라고 이야기했으면 자기 스스로 빛을 비추면 되겠는데, 그렇죠? 왜 그 빛에 대한 공급을 교회와 그리스도인을 통해서 받아야 되는가라고 하는 의문점이 생기지 않습니까? 자기 스스로 비추면 되는데요.
여러분, 이런 일을 가리켜서 우리 신학적인 용어로 신비한 연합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 예수님과 우리 그리스도인을 가리켜서 부부로도 이렇게 칭하지 않습니까? 아주 신비한 연합의 관계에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기를 선택하셨고 또 우리는 교회의 몸으로서 분리될 수 없는 신비한 연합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신비한 연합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표현하셨냐면은 포도나무로 표현하셨습니다. 우리 15장 5절, 요한복음 15장 5절 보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여러분, 스가랴가 본 환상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기 때문에 포도나무와 가지가 이렇게 연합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연합된 상태로만 있다고 한다면은 예수님께서 15장 5절에 보니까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열매를 스가랴서에는 빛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꿈꾸시는 진정한 신약시대의 교회의 모습은 무엇이냐면은 예수님이 빛이고 우리는 감람나무로 서 있는데 이 빛 대신 예수님이 누구를 통해서 드러나느냐? 교회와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나는 상태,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의 표어도 그거잖아요. 우리 교회도 표어도 우리 세상에 빛이 되는 교회들 아닙니까? 빛이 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님 스스로 빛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빛인데 그 빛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시기를 원하시고 있는 것이죠. 그 우리가 무엇이냐면은 두 감람나무고 교회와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라 그러고 예수님은 그 등잔대라 그러고 우리는 두 감람나무라고 했는데 이것이 나의 힘으로 잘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한테 붙어 있으려고 그래도 온갖 세상의 유혹이 많기 때문에 붙어 있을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잘 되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 하나님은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딱 붙어 있을 수 있는 상태, 다시 스가랴 시대로 돌아가 버리면은 스가랴 시대에 암울한 상태가 있지 않습니까? 이 성전에 어떻게 예수 하나님께서 들어올 수 있겠는가? 그래서 절망하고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자기 스스로가 빛이 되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셔 주셨으니까 이 상태를 어떻게 우리가 유지할 수 있는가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6절 말씀을 보시죠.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스가랴에게 이런 일을 너희들이 할 수 있는 이유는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무엇으로 된다? 나의 영으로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힘이라는 단어가 중요하죠. 힘은 무엇이냐면은 육체적인 힘, 군사적인 힘, 경제적인 힘을 얘기해요. 육체, 군사, 경제 다 내가 추구하는 것들 아닙니까? 그 힘을 얘기하는 것이고, 능력은 무엇이냐면은 내가 누군가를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좋은 사람이 있어 그 사람에게 좀 의지하고 싶다, 그런 마음들이 있죠. 그 마음을 능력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무엇인가 어려움에 닥쳤을 때 내가 무엇인가 기대고 싶은 마음들이 있을 것 아닙니까? 그 마음을 힘과 능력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경제적인 힘, 육체적인 힘, 군사적인 힘, 또 내 마음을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은 마음, 이런 것으로 너희들이 되는 것이 아니다. 그럼 무엇으로 되느냐? 오로지 나의 영으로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성전 건축하는 일들이 세상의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추구하고 바라는 힘과 능력을 갖추고 교회를 세우고 성전을 건축하고 순금 금장대를 지키려고 한다면 실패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순금 금장대에 대한 그 말씀이 출애굽기에 보면 나오는데, 저는 예전에 생각할 때 순금 금장대를 어떻게 만드는 줄 알았냐면은 이 받침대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기둥 꼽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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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드는 줄 알았어요. 근데 출애굽기 말씀에 보니까 그건 그렇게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거를 다 깎아야 돼요. 그냥 하나예요, 하나. 분리된 게 아니라 하나예요, 하나. 이게 더 대단한 건 뭐냐면은 순금 금장대 기둥에 꽃받침이 있거든요. 살구꽃이 있거든요. 살구꽃이 있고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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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지 않습니까? 거기마다 각 요 기둥마다 6개, 3개씩 6개씩 있어요. 그러니까 그 꽃뿌리가 22개가 있는 거예요. 또 관이 있으니까 그 관은 기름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름은 통으로 돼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뚫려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다 분리해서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은데, 그게 분리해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세밀한 조각가에 의해서 조각해서 만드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이게 내 힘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오늘 본문의 스가랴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다는 것은, 또한 그 성전 안에 있는 기물 하나하나를 만든다는 것은 내 힘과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성령의 영으로만 된다. 나의 영으로만 된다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성령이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죠. 지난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그 실패의 절정이 무엇이냐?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에 잡혀가 있는 거예요. 잡혀가서 70년 동안 포로 생활하고 돌아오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될 줄 알았어요. 근데 돌아와 보니까 있는 것 하나도 없어요. 예수 믿으면 잘 될 것 같았는데 집도 없지, 뭐 교회도 없지, 뭐 학교도 없지, 직장도 없지, 땅은 다 황폐해져 있지, 뭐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도 가장 먼저 하나님의 전을 지어야 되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 헌신했다는 거죠. 그럼 뭔가 잘 돼야 될 것 아닙니까? 내 일이 없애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먼저 하는데요. 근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와서 막 방해놓기 시작합니다. 성전 건축이 6년 동안 중단이 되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실족함이 많겠습니까? 그럼 그들이 딱 드는 생각은 뭐예요? 솔로몬 시대의 성전은 화려했지만 지금 시대의 성전은 안 좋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싫어하신다. 이런 식의 생각 안 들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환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나는 그런 것 갖고 되는 것이 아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는 것은 너희의 힘과 능력, 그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오직 나의 영으로 가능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커다란 장애물이 있는데 이 장애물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스가랴는 하나님은 그것을 산으로 표현하고 계십니다. 7절을 보십시오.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였고. 이해가 되십니까? 큰 산이 무엇입니까? 아, 우리는 안 되는구나. 절망에 빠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구나. 이런 쪼가 빠진 성전에 무슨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느냐. 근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성전이 스룹바벨과 함께함으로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될 것이다. 너희의 가지고 있는 모든 절망적인 상황들, 부정적인 생각들, 불신앙적인 생각들이 이 스룹바벨 성전 앞에서 평지가 될 것이다. 그럴 때 너희들이 하는 말이 무엇이냐? 은총, 은총이라는 이야기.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이 절망적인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셔야 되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경제적인 힘, 군사적인 힘, 육체적인 힘, 무엇인가 기대고 싶은 마음, 그런 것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의 영으로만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산이 오늘 신약시대 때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물론 이런 우리 앞에 있는 절망도 의미하겠죠. 그러나 절망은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라도 있어요. 우리의 힘으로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죽음의 문제입니다. 신약은 이것을 죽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죽음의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죽음의 문제, 이 죽음의 문제를 주님께서 유일하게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나의 구세주로 고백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이 큰 산인 사망을 무너뜨리고 부술 수 있는 능력은 뭐밖에 없다? 오직 영밖에 없다. 하나님의 성령밖에 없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이야기를 고린도전서 15장 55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십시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바울은 사망을 향해서 책망을 합니다. 인간들은 이 사망이라고 하는 큰 산 앞에서 다 무너집니다. 누가 이 사망 앞에서 우리가 승리를 장담할 수가 있겠습니까? 죽는 것이 제일 두려운 것 아닙니까? 그러나 바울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부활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에 인간이 제일 힘들어하는 이 사망을 향해서 소통하면서 고함을 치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는 부활할 것이다. 다시 믿을 수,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 사실을 믿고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진리와 생명의 빛이 환하게 비추어졌습니다. 그 빛으로 인해 빛과 연결된 감람나무인 교회는 부흥과 영광을 맛보게 됩니다. 그러나 인간의 교만과 욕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빛을 점점 잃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의 빛도 많이 영원히 비치고 있을 것인데, 예수님의 본질은 빛이지만 신약시대 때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빛은 그대로 남아있지만 우리가 빛으로서의 역할을 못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의 빛은 점점 어두워져 가고 있는 것이고 예수님의 빛도 어두워져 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교회에 비추는 영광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나의 힘과 나의 능으로 되지 않습니다. 오직 주의 영으로만 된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큰 산을 무너뜨리시고 평지로 만드실 능력을 갖추시는 그런 성령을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새롭게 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능력으로 한 주간 우리가 세상에서 빛을 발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감람나무입니다. 등잔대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등잔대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연결됨이 잘 순환되어져 갈 때 하나님의 빛은 이 세상 가운데 온전히 비춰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가 이번 한 주간 동안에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